목사님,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요. 그분의 사랑이 그렇게 크시다면 제 동생은 왜 그렇게 죽게 내버려 두셨어요? 그 어린애가 무슨 죄가 있다고. 여기요? 여기 뭐가 있어요? 이거 그냥 햇빛이에요, 햇빛. 여기 뭐가 있겠어요? 어떻게 용서해요? 용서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 이미 용서받았대요, 하나님한테. 그래서 마음의 평화를 얻었대요. 난 아직도 이렇게 괴로운데 그 인간은 평화를 얻었대요. 내가 용서를 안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먼저 용서할 수가 있어요?